자, 로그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로그. 로그는 어떤 새로운 표현일 뿐이야. 막 새로운 체계가 나오는 건 아니에요. 2의 3승이 8이다. 지수죠, 지수. 지수에서 뭐가 주인공이냐면 얘가 주인공이야. 근데 로그는 얘가 주인공이야. 그래서 어떻게 쓰냐면 로그 2의 8은 3이다. 이렇게 써버려. 얘네 둘이 어디로 가는 거야? 얘네 둘이 여기로 가는 거죠. 하나 더 해볼게요. 5의 3승은 125다. 로그 5의 125는 3이다. 이렇게 쓰는 거야. 4의 제곱은 16이다. 로그 4의 16은 2다. 이걸 일반화 시켜볼게요. A의 x승이 n이다. 로그의 A의 n은 x다. 그러니까 여기 위에 달려있는 얘가 여기 온다. 이렇게 기억하면 편해요. 밑에 있으니까 밑에 써주고 이렇게 써주면 돼.
네.
이때 얘를 뭐라고 읽냐면 밑이라고 읽어요. 똑같이. 여기서 이때도 밑이었지. 얘를 뭐라고 읽냐면 진수라고 읽어. 밑과 진수에는 조건이 있어요. 이 A는 여기에서 볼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여기 써놓은 이런 숫자 있잖아요. 2의 3승이 8이고 4의 3승이 64고 이런 거는 다 성립을 하는 그냥 일반적인 모양들인데 조금 다른 형태가 있어. 1의 제곱은 1이야. 1의 4제곱도 1이야. 1의 1억도 1이에요. 맞죠? 얘는 뭔가 이렇게 체계로 바꾸기가 애매해. 왜냐면 여기가 달라질 때 달라짐에도 불구하고 계속 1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1은 우리가 사용하지 않기로 합니다. 또 마이너스 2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8인데 마이너스 2의 4제곱은 16에서 양수 음수가 번갈아 가면서 나오는 형태가 돼요. A 음수도 사용하지 않기로 해요. 뭔가 획일화 시켜서 하나의 딱 그 체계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런 예외의 경우를 버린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밑에 조건이 뭐라고요? A가 양수고 1은 안 된다. 써있죠 여기?
네.
그러면 이런 것 때문에 당연히 여기 있는 수들이 전부 다 양수잖아요. 여기 양수에다가 어떤 x를 했을 때 얘가 n이 되는 거잖아. 그럼 n도 당연히 뭐가 나올까요?
양수.
양수가 나오겠죠. 진수 n도 양수입니다. 네, 이렇게 돼요. 자, 그럼 이제 로그의 계산에서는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다 할 수 있을 거고 얘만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무슨 뭐냐 대체. 로그 3의 진수는 마이너스 1. 그러니까 얘가 진수인 거예요. 이거 통째로. 그러면 얘 보지 말고 얘만 딱 봐봐. 이거만 딱 보면 n이라고 딱 두면 뭐였죠? 어떻게 쓴다 그랬죠? 3의 마이너스 1승이 n이지.
네.
맞죠?
네.
얘가 여기 위에 올라온다 그랬죠? 그럼 n이 얼마니? 3분의 1이죠. 그럼 로그 8의 x는 3분의 1이라는 뜻이지.
네.
그러면 x는 8의 3분의 1승이지? 2다. 이렇게 되는 거야. 밑과 진수의 조건. 여기는 1이 아니고 양수, 여기는 양수. 얘 양수네. X가 뭐만 아니면? 3만 아니면 끝. 얘는 x가 5가 아니고 x는 4보다 커야 하며 이거 자체가 0보다 커야 되죠?
네.
X제곱 빼기 6x 플러스 5는 0보다 작다. 5, 1 마이너스 x는 1에서 5 사이인데 5는 어차피 안 되네, 그지?
네.
그럼 4보다는 커야 되니까 답은 4에서 5 사이. 왜냐면 얘랑 얘랑 겹쳐야 되니까. 쉽죠?
네.
자, 로그의 성질. 이런 거는 전부 다 이제 여러분들이 그 외워줘야 되는데 외워서 푼다기보다는 풀면서 익히는 걸로 해야 되고, 요거 자체는 뭐 외울 게 아닙니다. A의 0승이 얼마니?
1.
1이죠. 여기는 A의 1승이 A다. 맞지?
네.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로그는 밑이 같을 때 더하면 진수가 곱해져요. 밑이 같을 때 빼면 진수가 나눠지고, 그 다음에 여기에 진수의 거듭제곱, 지수가 달려있으면 걔가 앞으로 빠져나올 수가 있어. 여기 이제 로그의 가장 중요한 성질이야. 자, 이거는 내가 증명을 사실 다 할 수는 없고 시간상 하나만 증명해 볼게요. 여기 나와 있는 요 덧셈 요거만 한번 해볼게요. A의 m 더하기 A의 n이 로그 A의 mn이 되죠. 그게 왜 이렇게 되냐면요. 요거 자체를 내가 x라고 두고 요거 자체 y라고 둬볼게요. 그럼 얘는 뭐야? X 플러스 y지.
네.
그럼 이거를 전부 다 지수 형태로 바꿔봐. 얘는 a의 x는 m 맞지? 여기는 a의 y는 n이죠.
N.
여기는 a의 x 플러스 y는 mn 이거 아니야? 그럼 곱하면 얘 나와 안 나와?
네. 나오죠.
끝이에요. 증명 끝. 얘네들 곱하면 여기 나와 있고 얘네들 곱하면 여기 나와 있죠. 이런 형태로 그냥 증명이 쫙 되는 겁니다. 다른 것들도 전부 다.
그 다음에 이제 좀 내가 또 중요한 공식들, 이 밑변환 공식. 자, 여기서 이제 얘네 둘이 좀 중요합니다. 밑변환. 로그에서는 여기 보면 알겠지만 이 밑이 같을 때에만 더하고 뺐을 때 나눠지고 곱해져. 이렇게. 뭐가 같은 게 중요해? 로그에서는?
밑.
밑. 지수에서는? 밑. 둘 다 밑이 같은 게 중요한 거야. 맞죠?
네.
지수에서도 얘가 같은 게 중요했잖아.
네.
밑에 여기 뭐야? 로그도 밑이야 결국. 근데 로그가 밑이 이렇게 다른 경우가 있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만약에 네가 문제 풀다 보면 뒤에 나올 거야. 이렇게 밑이 다른 경우가 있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밑이 다르죠.
네.
이런 경우는 계산을 이 위에 있는 형태로 할 수가 없단 말이지. 여기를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원하는 밑을 바꿔줄 수 있는 밑변환 공식이라는 게 있어요. 내가 원하는 밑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어. C에 A, C에 B 이렇게 바꿔주는 공식이 있어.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2번은 같은 공식이야. 2번은 왜 설명 안 하냐? 여기다가 C에다가 B를 넣어봐. 이렇게. 그럼 로그 B의 B 얼마야?
1.
1이죠. 이렇게 된 거야. 똑같은 거야. 그래서 이런 게 많아. 이게 사실 같은 공식이야. 그럼 얘가 좀 더 포괄적이겠지.
네.
얘만 알면 되는 거야. 수학에서는. 요것이 이제 거의 이제 제일 많이 쓰이는 공식입니다. 여기 A의 M승 있고 B의 N승 있을 때 두 개가 앞으로 싹 빠져. 앞으로. 여기 밑에 있는 거는 분모, 위에 있는 거는 분자로 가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요거. 얘도 요게 좀 더 포괄적이네. 이거 합시다. 얘네 둘이 위치를 바꿀 수 있어요. 이거 전부 다 이렇게 세 개 다 기억해줘야 됩니다. 이거 세 개.
네.
지금 당장 힘들겠지만 이제 다음에 숙제 왔을 때는 숙제할 때 이거 좀 보면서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기억하고 있으면 돼요. 여기서 저희 증명 같은 게 좀 나와 있어요. 증명 아까 말했듯이 다 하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뭐 이런 거 하나 볼까요? 요거. 자, A의 로그 C의 B를 X라고 둔 다음에 양변에 밑이 A인 로그를 취해봐. 양변에 밑이 A인 로그를 이렇게 취해. 이렇게 취해. 아니다. 밑이 C인 로그를 취하자. C. 이렇게 취해.
네.
그러면은 얘가 어떻게 빠져요? 아까 설명했을 때 뭐라고 했어 내가? 요 진수에 지수가 달려있으면 얘가 앞으로 빠진다 그랬죠, 이렇게?
네.
그럼 얘가 이렇게 앞으로 빠집니다. 로그 C의 B가 앞으로 빠지고 얘는 로그 C의 A 이렇게 있지?
네.
얘는 로그 C의 X 이렇게 된다 그랬죠. 그럼 얘는 우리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얘는 우리가 다시 이거 두 개 곱한 거잖아요. 그죠?
네, 로그 C로.
로그 C로 묶는다고 설마? 그런 거 안 되고요. 얘가 올라가 있는 게 아니라 이번엔 얘가 얘로 올릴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이렇게 돼 있는 거랑 이거랑 같은 거 아니냐 이 말이야.
아,
얘가 내려가거나 얘가 내려가거나 어차피 같은 거잖아.
네.
결과물은. 이렇게 바꿔주자고 이렇게. 오케이?
네.
그럼 얘는 이렇게 된 상태에서 로그 C를 지워. 붙이거나 지울 수 있거든?
어,
지우면 뭐가 돼? B에 로그 C에 A는 X 이렇게 되죠.
네.
그래서 이게 원래 거랑 같아지는 거야. 이거랑 이거랑 같아.
어,
됐어요?
네.
자, 여기 있는 게 이제 뭘 해야게 됐어요? 연습을 엄청 해야겠죠. 여기 위에 있는 거를 처음에는 보면서 하셔도 되는데 선생님이 말한 중요한 공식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 형광펜으로 쳐놓으세요.
네.
자, 여기는 뭐 다 중요하지만 이거 두 개, 이거랑 이거, 이거, 요 정도. 요 정도 반드시 딱 기억하고 있어야 돼.
네.
요거 한번 해볼게요. 바깥에 있는 거 위로 올릴 수 있죠.
네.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로그 2에 12에 2분의 1.
그지?
응?
2분의 1승이니까.
네.
공부해, 태영이.
네.
난 빼기 로그 2에 루트 3에 3승이죠.
네.
그럼 얘는 로그 2 밑이 같은 거 확인. 그럼 더하면은 곱하고 빼면은 나누고 로그 2에 6 곱하기 루트 12 루트 3 루트 3 루트 3.
아,
그죠?
네.
쭉쭉쭉 2 쭉쭉 루트 4
2네요.
4. 그지? 2죠 답.
네.
이렇게 풀면 돼요. 밑변환 여기 다 나와 있어요. 이렇게 보시고 어떤 거 해볼까? 맨 마지막 거 해보자. 자, 밑이 달라요. 이렇게 어떻게 해줘야 돼? 같은 밑으로 변환을 해주는 게 좋겠죠.
네.
얘는 밑변환을 굳이 보자. 얘가 2의 3승이고 얘는 2의 제곱이지.
네.
그럼 여기 3이 앞으로 빠지고 2가 앞으로 빠질 수 있지.
네.
3은 빠질 때 어디로 빠진다고요?
분모로.
분모로. 2는 빠질 때 분자로. 날라가지. 1이지?
네.
그럼 얘 3분의 2인 거야.
아,
여기는 로그 25는 5의 제곱이고 5는 1, 2니까 2분의 3이죠.
루트. 2분의 네.
그럼 2분의 3 자체가 그냥 통째로 여기로 빠져. 분자로. 얘는 이렇게 빠져.
아,
그럼 4분의 3인가요?
네.
곱하면 2분의 1 이렇게.
2분의 음.
자, 이번에는 요걸 이용하래요. 아까 알려준 공식이죠. 증명한 거. 자, 바꿀지 말지를 선택을 해야 돼. 이렇게 있다고 해서 무조건 바꾸는 건 좋지 않죠? 바꿔야 돼. 왜 바꿔야 돼? 왜냐면 바꿨을 때 로그 3의 9는 2잖아, 이거. 간단해지잖아.
아,
그죠?
네.
여기도 로그, 아이고, 4의 로그 2에 7인데 7을 바꿔주면, 이렇게 바꿔주면 여기 얼마 돼?
2.
2. 이렇게.
음.
자, 일단은 여기. 자, 위에 거 한번 해볼게요. 로그 5에 얘를 소인수분해하면 2의 세제곱 곱하기 3이죠?
네.
그러면은 분리를 시켜줘요. 로그 5에 진수의 곱은 어떻게 분리할 수 있어요?
합으로.
합으로 2의 세제곱 더하기 로그 5의 3으로 분리할 수 있지.
네.
얘가 또 어떻게 빠져요? 앞에 3 빠지죠?
3. 네.
그러면 3a 플러스 b.
아,
얘도 자, 얘는 지금 밑이 10인데 얘는 20이죠?
네.
뭐 써라? 밑?
변환.
밑 변환. 뭘로?
로그 10?
응, 당연히 10으로. 이렇게 해서 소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겠죠. 소인수분해.
네.
22랑 72. 오케이?
네.
귀찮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해주면 다 분리, 아까처럼 이렇게 척척척 되겠지. 이거 어떻게 해줘? 이거는 얘네들 앞으로 빼서 이렇게.
앞으로 빼서.
자, 여기서 하나 주의할 것은 앞으로 다 뺐는데 답이 안 나와. 왜냐면 5 때문에. 5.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료는 2랑 3밖에 없어. 5를 뭐로 바꿔줘야 돼? 이거 한번 보여줄게. 로그 10의 5지.
네.
로그 10에 2분의 10이야. 좀 중요해 이거. 자주 나와. 로그 10에 10 마이너스 로그 10에 2 이렇게 해줄 수 있죠.
네.
이게 얼마야?
1.
1 마이너스 로그 10에 2.
2. 12.
1 빼기 a가 되는 거야. 1 빼기 a. 여기 1 빼기 a죠.
네.
그죠? 여기 a가 2a니까 a 플러스 1 되겠네. 분모. 위에는 그냥 써주면 되고. 됐어?
네.
조금 지금 빨리 하고 있는데 영상이니까 한번 봐봐. 만약에 놓친 거 있으면. 자, 얘는 우리 지수에서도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그죠? 근데 로그에서는 이제 로그를 이용해서 한번 풀어야 되는데 52의 x가 26이다 이런 게 있으면 x는 로그 52에 26이죠.
네.
여기서 <coughs> x분의 1은 어떻게 될까요? 로그 52에 26분의 1이겠죠. 똑같이 역수취하면?
네.
응. 그리고 로그 2의 3은 로그 3의 2분의 1이야.
네.
얘들이 바뀌면서 역수된다. 오케이? 그럼 얘가 어떻게 되겠어요? 로그 26에 52 이렇게 되는 거지.
26에 52.
y분의 1은 로그 52에
y분의 1이요?
응, y분의 이거 할 거야, 이거.
네.
14, 13, 아니, y는 얼마야?
Y는 로그 26에 13.
13에 26 일단은. Y분의 1은 로그 26에 13분의 1, 그지?
네. 네.
얘는 다시 로그
네?
어, 잠깐 거꾸로 썼다.
13, 13분의 26.
13에 26 로그 26에 13.
26 26에 13.
그랬더니 얘네들을 더하면 얘네들 더하는 거지.
네. 곱.
그럼 로그 26에 52 곱하기 13이죠?
네.
이런 것도 막 곱하는 데 있어요, 분명히. 곱하지 마세요. 어떻게 합니까? 쪼개는 거죠? 이렇게. 수학을 잘하려면 쪼개야 돼요, 계산을. 합치면 안 되고.
네.
네, 여러 번 얘기했지. 26 제곱이지?
네.
2가 되는 겁니다. 됐죠? 자, 로그 C의 A와 로그 C의 B는 1대 3이래. 그럼 요거를 얘는 우리 어떻게 쓸 수 있어요? 로그 C의 A 분의 로그 C의 B라고 쓸 수 있죠? 근데 얘가 1대 3이니까 얘는 얼마겠어요? 3.
3.
얘는 역수니까 3분의 1.
1.
여기는 5가 아니죠, 위치?
네.
어떻게 바꿔야 돼요? <clears throat> 로그 5의 알파분의 로그 5의 베타. 여기는 거꾸로 여기 베타 여기 알파 맞지?
음.
맞아, 아니에요?
아, 네.
얘네 둘을 통분하면 가져와.
오케이? 여기는 응? 다 써줘야 돼?
응.
알잖아, 왜 그래?
아,
응?
네.
얘 똑같고. 그럼 여기 그냥 근거에서 여기 두 개 합이랑 곱 아니까 넣어주면 되잖아.
네.
너무 쉽죠? 음.